자, growing field, 성장하는 분야죠. 뭐에 성장하는 분야? 성장하는 유전학 분야죠. 유전학. 유전학 분야는 is showing, 보여주고 있다. 누구에게 보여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뭘 보여주고 있어? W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죠. 즉 많은 과학자들이 have suspected for years, 수년 동안 많은 과학자들이 의구심을 가져왔던 거, 의심해왔던 것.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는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대. 자, 이러한 정보는 helps us, 우리로 하여금 도와준다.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죠. 그죠? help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뒤에 목적어 하나랑 목적격 보어 나오니까 여기 to부정사나 원형 부정사 나오지. 보어를 못 하도록 돕다. 자, 이러한 정보는 우리로 하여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뭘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줘? 네, 이해를. 즉, 유전자라는 것이 자, 우리의 통제 하에 있는 것이지 뭐가 아니라는 거야. Not something. 우리가 복종해야 될 무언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즉, 유전자라는 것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유전자의 통제를 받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이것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준다. 자, 생각해 봅시다. 이거 생각하다 고려하다죠. 고려해보자. 뭘 고려해보자? Identical twins는 누구예요? 일란성 쌍둥이죠. 일란성 쌍둥이를 생각해 봅시다. Both individual, 이 두 사람 모두, 일란성 쌍둥이 두 사람 모두 부여받는다. 동일한 유전자를 부여받는데 중년이 되어서 이 쌍둥이 중 한 명은 암을 발전시켜 나가고 나머지 다른 한 명은 장수의 건강한 삶을 살죠. 뭐 없이, without cancer, 암 없이.
암.
자, 그렇다면 특정한 유전자가 instructed, 지시한 거죠? 뭘 지시했어? 이 쌍둥이 중 한 명에게는 to develop, 발전시켜 나가도록. 뭘 발전시켜 나가도록? 암을 발전시켜 나가도록 지시를 했고, 하지만 나머지 다른 쌍둥이에게는 동일한 유전자가 did not initiate, 발생시키지 않았죠? 나머지 다른 쌍둥이에게는 동일한 유전자가 이 뭐야, 이거 initiate, 시작하다, 그죠? 어떤 질병을 야기하지 않았다는 거지. 그죠? 발생시키다. 적어놓고. 적어놓을게. 쌍둥이가 있는데 한 명은 암에 걸렸고 안 걸렸어. 그러면은 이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한 가지 가능성은 뭐야? 둘이 똑같은 유전자를 타고났지만 한 명은 암에 걸리고 한 명은 안 걸렸다는 것은 한 가지 가능성, 이럴 가능성이 있는데 이 건강한 쪽에, 이 쌍둥이 중 건강한 쪽은 뭘 먹었을 가능성이 있습니까? 이런 식단을 먹었을 가능성이 있죠. 어떤 식단? That 이한 식단이죠. Turned off 시켰던 식단이야. 암 유전자를 차단시켰던. 자, 근데 이 암 유전자라는 건 어떤 유전자입니까? The same genes. 동일한 유전자죠. 뭐랑 동일한 유전자야? 그 나머지 다른 한 쌍둥이를 to get sick, 아프게끔 명령했던. 그죠? 이게 준사역이라서 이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서 to 부정사 나오죠? 여기까지. 그죠? 대괄호도 닫아주시고. 그래서 나머지 다른 쌍둥이를 아프게끔 지시했던 그런 동일한 유전자의 암 유전자를 차단시키는 식단을 이 건강한 쌍둥이는 먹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수년 동안 과학자들은 have recognized, 인식해왔다. 뭘 인식했어? 다른 environmental factors, 환경적인 요소들을 인식해왔죠. 예를 들면 그런 환경적인 요인이 뭐 있어? 뭐 같은? Such as, 뭐뭐 같은이죠. 자, chemical toxin, 뭐야? 화학적인 독성 물질이지. 독성 물질. 예를 들면 뭐 있니? 예를 들어 뭐 담배 같은 거. 이런 화학적인 독성 물질 같은 것들이 뭐 할 수 있다는 걸 인식해서 이런 것들이 뭐 할 수 있다? Can contribute, 기여할 수 있다는 거야. 뭐 좋게 말해서 기여해야 되지만 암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뭐뭐의 원인이 되다. 기여하다. 뭐뭐에 기여하다죠. 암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거, 암의 원인이 된다는 걸 인식한 거죠. 근데 뭘 통해서? Through, 무엇을 통해서. 뭘 통해서?
그들의 행동.
아, 행동이라는 뜻도 있고 작용이라는 뜻도 있죠. 어디에 가해지는 작용? 유전자에 가해지는 작용을 통해서 이런 독성 물질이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인식해왔다. 그리고 이런 개념, 이거 동격절 that이죠.
풀어서 설명하고 있지, 개념을. 자, 음식이 has a specific 특정한 영향을 가할 수 있다는 거죠. 유전자의 발현에, 특정 유전자의 발현에 음식이 특정한 영향력을 가할 수 있다는 이 개념이 아주 상대적으로 새로운 개념이다. 최근에 생긴 개념이라는 거죠. 상대적으로. 여기 문제 풀어볼게요. 자, 과학자들이 수년간 의구심을 가져왔던 게 뭡니까? 결국에는 뭐 때문에 특정 유전자가 발현되고 안 된다는 사실. 뭐 때문에?
음식.
음식. 자, 1번 볼게요. 일란성 쌍둥이는 동일한 유전적 구성을 갖고 있다. 이게 핵심이냐? 그 과학자들이 의구심을 가져왔던 거야?
아니요.
아니죠. 2번. 우리의 선호도, 음식에 대한 우리의 선호도는 유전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아니.
아니죠. 균형 잡힌 식사는 필수다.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유전공학은 치료할 수 있다. 몇몇 치명적인 질병을. 아니죠. 음식이 즉각적으로 유전자적인 청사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 이거죠. 그죠? 답은 5번.